12장을 지나 이제 13장에 도달했습니다. 이제 이 본문을 시작하면서 예수님께서 1절에 한번 보시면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나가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 그냥 단순히 성전에서 나갔다라기보다는 이제 성전을 떠나신다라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완전히 물러나신다 이런 뜻이겠죠. 그리고 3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3절도 한번 보시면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하여. 자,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의 중심 그리고 그들의 삶의 중심이었던 예루살렘과 성전에 들어가셨다가 성전을 떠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나가신 것이 아니라 이제 성전을 완전히 떠나신 것입니다. 그리고 3절에 보면 성전을 마주대하였다. 그 맞은편에 있었던 감람산에서 성전을 대하셨다. 이 말은 단순히 맞은편에서 성전을 바라봤다라는 것이 아니라 전쟁을 하는 두 나라가 서로를 대척하고 있는, 서로를 대적하고 있는 그런 상태처럼 예수님께서 이제 그 성전을 마주 대하셔서 싸움 일보 직전에 있는 듯 그렇게 성전을 바라보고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성전이 어떤 성전입니까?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 성전은 사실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마음에서부터 시작된 성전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다윗이 준비했고 솔로몬에 의하여 지어졌던 그런 성전이 아니라 이 성전은 우리가 어제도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헤롯에 의하여서, 헤롯 대제에 의하여서 지어진 성전으로서 그 성전이 지어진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그 동기가 바로 유대인들의 마음을 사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예루살렘을 자기가 생각하는 건축으로 채우기 위하여서 그 예루살렘 성의 6분의 1가량의 큰 성전 테마처럼 성전을 만들면서 성전산을 만들고 있었던 그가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기 위하여서 사실 지어지고 있었던 것이 바로 그 성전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성전은 내실이 하나도 없었어요. 성전은 영적인 곳이요, 성전은 하나님과 만나는 곳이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성전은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 의하여서 외적인 것에만 치중하고 외적인 것만 장식하고 외적인 것에만 몰두하고 있는, 오직 겉으로 크기와 모양과 이런 외적인 것만 신경 쓰고 있는, 그리고 그 당시에 서기관들 같은 사람들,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자랑스러웠겠습니까? 내 당대에 하나님의 성전을, 그것도 지금까지 이 자리에 있었던 그 어떤 성전과도 비교되지 않는 큰 성전을 건축했다라는 것이 그들에게는 큰 자랑거리였을 것입니다. 그러니 인간적인 마음에서부터 시작되어 세속적으로 서 있는 건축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성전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이냐면 바로 여러분, 성전의 중심에는 뭐가 있어야 되겠습니까?
법궤입니다. 법궤. 하나님의 말씀인 법궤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이 헤롯 성전 안에는 법궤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사실인지 아닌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유대인 전통, 그러니까 유대인 전설에 의하면 솔로몬 성전이 이제 완전히 파괴되기 일보 직전에 그 성에 있었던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 법궤를 이방인에게 넘겨줄 수 없어서 그 법궤를 숨겼다라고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그 법궤는 어디로 갔는지 아무도 찾지 못했습니다. 어쨌든 이방인들에 의하여 이 성전이 회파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법궤가 빼앗길 위기에 있었을 때에 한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게 예레미야가 되었든 누구가 되었든 어쨌든 그 법궤가 사라졌어요. 그리고 난 이후에는 이 헤롯 성전 이 세워진 그때에도 그 안에 법궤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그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무엇을 뜻합니까? 성전인데도 불구하고 성전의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에 없었던 성전이었고, 솔로몬 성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때에 솔로몬이 기도를 끝내고 나니까 솔로몬 성전의 특징은 무엇이었습니까? 구름이 그곳을 덮었습니다. 연기가 그곳을 덮어버렸어요. 성전에 그것이 덮여짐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가득 차서 그곳에 서 있었던 제사장들이나 레위인들이 서서 하나님을 섬길 수 없었던 그 성전, 솔로몬 성전, 하나님에 의하여 지어졌고 내적인 것과 영적인 것이 중요했으며 그 중심에 법궤가 있었던 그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로 말미암아서 사람들이 서 있을 수 없을 만큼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가 강력했던 성전이었지만, 그러나 크고 화려하여 예루살렘의 6분의 1가량을 차지하는 이 큰 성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성전은 하나님의 말씀도 없었고 하나님의 임재도 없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2절 한번 볼까요? 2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성전에서 이제 떠나신 예수님께서 성전을 마주하고 계시면서 뭐라고 선포하십니까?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지금 수동태로 쓰였습니다. 신적 수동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전이 결국 하나님에 의하여서 파괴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선포된 말씀을 통하여서 이제 주님이 뭘 말씀하시는가? 바로 이 헤롯 성전이 그리고 이 예루살렘이 하나님에 의하여 심판받게 될 것이다. 임박한 심판의 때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또한 이 헤롯 성전과 이 예루살렘이 단순히 심판받을 것이다, 이 성전이 무너질 것이다 라고만 말씀하시지 않고 이것을 통하여서 헤롯 성전과 같은 상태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을 것이다. 사람을 위하여 살아가며 외적인 것과 육적인 것에만 가득 채워진 욕심으로 그렇게 세워지고 있으며 중심에 말씀이 없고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헤롯 성전과 같은 상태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주님은 선포하고 계실 뿐만 아니라 언제나 주님의 말씀은 다중적 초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곧 예루살렘과 성전이 파괴될 것이라는 그 성전 파괴, 그 성전 심판 사건을 통하여서 주님은 현재의 이 사건을 통하여서 먼 미래에 있는 최후 심판까지도 보여주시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예루살렘과 성전의 파괴는 결국 땅끝 그리고 시간의 끝, 종말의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란 말입니까? 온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다중적 초점에서 심판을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사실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은 성전을 떠나 이제 성전을 마주하시면서 이 성전이, 이 예루살렘이 심판받을 것이며 이와 같은 상태에 있는 모든 자들이 심판받을 것이며 이 세상이 결국 곧 심판받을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 예루살렘 그리고 성전 중심에 들어오셔서 그분이 하셔야 될 모든 말씀의 마무리가 되어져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님은 성전에 들어오셨고 삶의 중심에 들어오셔서 새로운 삶을 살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살아가라. 그런데 주님은 또 한 가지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한 가지 교훈을 주고 계시는데, 너희는 새로운 삶을 살 뿐만 아니라 그 새로운 삶을 어디에서? 종말의 시간 안에서, 종말의 공간 안에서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앞둔 심판 앞에서 너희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 어떤 새로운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주님이 만약에 우리의 삶 속의 중심에 들어오셨다면 우리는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되는 자들일 뿐만 아니라 주님이 우리의 삶의 중심에 들어오셨다면 우리는 종말의 때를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종말을 산다, 종말의 때를 살아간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 첫 번째는 바로 혼란 속에서 믿음으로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종말을 살아간다, 종말의 때를 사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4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4절 말씀이 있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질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때와 징조를 묻고 있는 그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때에 대하여는 전혀 말씀하시지 않고 5절 한번 읽어볼까요? 먼저 5절 6절 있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자, 종말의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종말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난 이후, 그러니까 언제든지 다시 재림하실 수 있는 기간을 종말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세기의 성도들이나 21세기를 살고 있는 우리나 똑같이 종말의 때를 살고 있는데, 이 종말의 때의 특징이 무엇인가 하니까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라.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다라고 말하는 상황 무엇입니까? 영적 혼란의 때가 바로 종말의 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1세기 성도들이나 지금을 살고 있는, 현대를 살고 있는 지금도 여전히 그때나 지금이나 영적 혼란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이 예수라라고 자기를 말하고 있고, 지금도 자신이 하나님이다 말하고 있으며 이단과 사이비가 계속해서 영적인 혼란을 주고 있는 상황이죠. 또 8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8절 읽습니다. 시작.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고. 자, 여기까지. 또 어떤 일이 있습니까? 영적인 혼란뿐만 아니라 민족과 민족이 서로, 그리고 나라와 나라가 서로. 여러분, 지금 우리가 코로나 사태만 봐도 그렇죠. 조금만 자국에 피해가 갈 것 같으면 문을 닫아버리고 서로가 서로를 혐오하기도 하고, 민족과 민족, 나라와 나라가 서로 대치하고 전쟁하고, 이것은 1세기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는 종말의 때에 언제나 있는 상황입니다. 무슨 상황입니까? 정치적인, 사회적인 혼란. 그러니 영적인 혼란과 함께 정치적이고 사회적인 혼란이 있을 뿐 아니라 또 곳곳에, 자, 읽습니다. 곳곳에 시작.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또 무엇이 있습니까? 지진이 있다고 말합니다. 기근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땅에 뿌리박고 살고 있는 사람들의 전부라고 말할 수 있는 이 땅이 흔들린단 말이에요. 이 땅에서 나고 있는 소산들이 더 이상 열매를 내지 않는단 말입니다. 무엇입니까? 환경의 혼란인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일은 결국 영적인 혼란과, 우리는 좋은 시대가 올 것이다 말합니다. 과학이 발달하고 의술이 발달하고 그리고 사람들의 문화가 그리고 교육이 점점점 올라가면 우리는 좋은 시대를 맞이할 거라고 말하지만, 주님이 승천하고 나시고 다시 재림하시는 그 종말의 때에는 언제나 혼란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영적인 혼란과 그리고 사회적이고 문화적이고 그리고 정치적이고 그리고 환경적인 혼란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 혼란 속에서 자, 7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7절 있습니다. 시작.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이런 혼란 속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단순히 다짐하고 아, 두려워하지 말아야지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흔들리지 아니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권적 인격체에게 나 자신 전부를 맡기는 것이고, 믿음이란 그런 주권적 인격체이신 하나님을 내가 보이지 않는 손으로 붙드는 것, 그게 믿음인 것입니다. 그러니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되는 우리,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우리는 진공 상태에서가 아니라 이런 혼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삶을 종말의 때에 살아야 된다. 그 첫 번째가 바로 혼란 속에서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마음과 분별하는 태도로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면 이 혼란 속에서 참 많은 사람들이 이단에 빠집니다. 참 많은 사람들이 사이비에 현혹됩니다. 참 많은 사람들이 사회적, 정치적 혼란 속에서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참 많은 사람들이 이 땅이 흔들리는 것과 더 이상 이 땅이 우리에게 혜택을 주지 않는 것에 대하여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 우리는 그때 드디어 믿음으로 주님을 붙드는 것, 이것이 우리가 살아야 될 주님의 사명이기도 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첫 번째는 혼란 속에서 믿음으로 사는 것. 두 번째는 고난 속에서 소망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종말의 때를 산다라는 것의 의미입니다. 자, 9절 읽어볼까요? 9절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여러분, 이건 1세기 성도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보십시오. 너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과 너희로 딱 구별돼요. 너희는 누굽니까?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삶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고 그를 붙든 사람들, 제자들, 그리스도인들. 근데 너희는, 사람들은 다 괜찮은데 너희는 공회에 넘겨주는 거예요. 너희는 회당에서 매질을 당하는 거예요. 근데 나로 말미암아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서, 그래서 정치나 사회나 정부나 이 모든 것들은 사실 그리스도인들의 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고요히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은혜를 주고 계시지만 결국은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고 우리의 정체성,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 때문에 계속해서 혼란 속에 있을 것이고, 뿐만 아니라 우리는 특별한 고난 속에 있을 것이란 말입니다. 믿음 때문에 고난 속에 있을 것이란 말입니다. 고난을 피하는 게 우리의 일이 아니라 그 고난 속에서 아픔을 당하고 매질을 당하고 심지어는 죽임을 당하는 상황 속에서도 이제 주님은 뭘 요구하시는 거예요? 소망으로 살아라는 거예요. 부활이 있음을, 이러한 세상이 지나갈 것이며 새로운 세상이 있음을. 그러니 단순히 주님은 우리에게 소망으로 살아라 라고만 말씀하시지 않고 종말의 때 그 시간과 공간 속에서 소망으로 살아라는 거예요. 고난이 있습니다. 죽음이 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부당함을 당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도 우리는 어떻게 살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러한 나라는 지나갈 것이다.
모든 왕국이 끝이 날 것이고 모든 왕국을 다스렸던 그런 왕들은 끝이 나겠지만 우리는 영원한 나라의 영원한 왕에 의하여서 정의와 공평과 사랑 안에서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라는 것을 소망하면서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10절과 11절 읽어볼까요? 10절과 11절 있습니다. 시작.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우리가 부당함을 당하고 고통과 아픔과 죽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이 땅이 전부가 아니며 다음 생이 있으며 다음에 나라가 있다는 것, 하나님 나라가 곧 임박했다라는 소망에서 살아갈 뿐만 아니라 이 소망이 결국 무엇을 하게 하는 겁니까? 단순히 견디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소망이 복음을 선포하는 사명까지 감당하게 된다는 거예요. 현재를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1절에 보니까 말할 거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해요. 후반절에 보니까 말하는 일은 누구래요? 성령이시래요. 이 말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소망, 부활의 소망, 부활의 생명은 어디서부터 옵니까? 우리 안에 있는 성령에서부터 옵니다. 죽었던 예수 그리스도를 그 안에서 역사하여 살리신 능력의 성령이 우리 안에도 계시다는 거예요. 이건 단순히 아유 내가 무슨 말 해야 될지 복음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는데 성령께서 나를 가르치는 이 정도가 아니라 부활 생명이 내게 있다는 거예요. 그걸 어디에서 확인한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면서 고난 속에서 죽음 앞에서도 사명을 감당하는 그 상황 속에서 아, 내가 부활의 생명이 내 속에 있구나. 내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두렵고 떨리는 상황 속에서도 내가 무슨 말을 해야 하며 어떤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지 알 수 있도록 내 안에 부활 생명이 있다라는 그 현재를 살 수 있는 능력이 네게 있다라는 것을 네가 깨닫게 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자, 그러니 주님이 우리의 삶 속에 오셨고 그분을 받아들인 분, 받아들인 삶, 그분을 영접한 삶은 소망으로 살아가는 삶뿐만 아니라 고난 속에서도 부활의 소망과 고난 속에서도 현재적 그 생명으로 부활을 살아가는 자다. 너희는 종말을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살펴보면 이제 종말을 산다는 것, 종말의 때를 살아간다는 것, 그것은 또 무엇을 의미하는가? 바로 미움 속에서 사랑으로 사는 것입니다. 미움 속에서. 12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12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이는 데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이런 상황들을 많이 보고 또 조금만 혼란스럽고 어렵고 고난이 오면 형제도 부모도 자식도 팔아버리는 상황은 1세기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었습니다. 이건 종말의 때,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일어나는 일들이긴 합니다. 그런데 참으로 안타깝죠. 가장 기본적인 사랑입니다. 이건 우리가 노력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 본능적으로 있는 거예요. 이미 심겨진 양심이 우리 속에 있는 것처럼 이미 우리 안에는 같은 피를 나눈 형제에 대하여, 그리고 나의 근본이 되는 부모를 향하여, 그리고 나의 또 다른 정체성이 되는 나의 자식을 향하여, 이건 노력해서 가지고 있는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그냥 근본적으로 있었던 사랑이에요. 그런데 그런 사랑까지도 식어져 버리는 종말의 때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정하죠. 그런데 13절은 사랑이 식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13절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 13절 시작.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사랑이 식어지는 세상일 뿐만 아니라 미움이 싹튼 세상, 미움이 꽃을 피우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내 이름 때문에, 주님의 이름 때문에 우리는 사랑이 식어진 것도 보게 되고, 또 주님 때문에 우리는 미움을 받게 되고 아픔을 당하게 되겠죠. 그런 종말의 때에, 그런 미움 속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뭘 요구하십니까? 그래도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고, 그래도 끝까지 이웃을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살라고 요구하셨고, 우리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하는데, 이 새로운 삶은 종말의 때와 연결되어 있단 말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새로운 삶을 사는 자일 뿐만 아니라 종말의 때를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결국 우리는 새로운 삶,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살아가는 자들일 뿐만 아니라 종말의 시간과 공간 속에서 새로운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입니까? 혼란 속에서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난과 죽음 앞에서도 소망으로 사는 것이고, 사랑이 식어지고 미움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새로운 삶이요, 종말의 때를 사는 삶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부담되죠? 답답합니다. 그럼 새로운 삶을 사는 것도 사실 힘들어요. 이 땅에서 믿음, 소망, 사랑으로 사는 것도 힘들어요. 그런데 혼란 속에서, 고난 속에서, 미움 속에서 믿음, 소망, 사랑으로 사는 것은 사실 거의 불가능한 것이고, 이걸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야 되나 라고 생각이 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헤롯 성전이 BC 한 20년 그리고 19년 정도에서부터 계획되고 그리고 건설되기 시작하면서 사실 최종적으로 AD 64년, 65년에 완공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84년, 85년을 성전 건축 기간이었어요. 그렇게 화려한 성전이 딱 64년, 65년에 완공되었어요. 자, 그런데 이 성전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무너뜨려졌습니다. 하나님에 의하여서. 몇 년도에 무너졌습니까? AD 70년.
디도 장군에 의하여서 예루살렘과 성전이 70년, 그러니 완공되고 채 10년도 서 있지 못했어요. 4년, 5년 만에 완공되고 난 이후에 주님의 말씀대로 심판받고 무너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종말의 때도 마찬가지 아닐까 생각됩니다. 언제 무너지지? 그때는 언제입니까? 몰라요. 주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 성전이 지어지고 채 10년도 서 있지 못한 채 완전히 무너졌던 것처럼, 심판받았던 것처럼 우리의 종말의 때도 혼란 속에서 주님 붙드는 거 정말 힘들다. 고난과 죽음 앞에서도 소망으로 살아가고 사명 감당한 거 정말 힘들고, 어떻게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 속에서 주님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거 이거 얼마나 힘든 일이냐 할지 모르겠지만 이 힘든 믿음의 삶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이 그리 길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AD 70년에 그 화려했던 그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무너졌다는 것. 그리고 길지 않다는 것을 기억할 뿐만 아니라 또 한 가지 기억하십시오. 언제 무너집니까? 라는 그 말씀, 그 질문 앞에 주님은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니 결국 그분의 대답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불확실성, 언제 무너진지 잘 몰라요. 그러나 불확실성 속에 확실성이 있습니다. 이런 징조들을 보면서 마치 잉태한 여인이 이제 곧 출산을 임박함 앞에 두고 난 그때에 진통이 오고 이 출산의 고통이 왔을 때에 이 아이가 몇 분 몇 초에 태어날지는 확실히 모르지만 그 생명이 곧 임박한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예정일을 받아놓은 자들처럼 그 예정일은 확실하진 않지만 그러나 분명히 태어나는 순간이 있다는 확실성 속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끝은 분명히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이 땅을 새로운 삶으로, 그리고 종말의 때를 사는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이 기간이 그리 길지 않을 것이라는 것과, 그리고 끝이 임박한 우리의 현실 앞에 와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종말의 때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주님께 직접 들었던 제자들은 종말의 때라는 것을 아마 분명하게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마가를 통하여 기록된 성경을 통하여 듣고 있는 우리 또한 지금 이 종말의 때라는 것을 더 명확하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혼란 속에서 믿음으로, 고난과 죽음 앞에서도 소망으로, 사명 감당하는 삶으로, 미움 속에서 사랑으로, 그렇게 짧은 종말의 때를 확실히 있을 그 끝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